도형을 깨치는 비법 도깨비 십구 강입니다. 내 아이를 위한 하루 십 분 도형학습지 플라토 P 이 호 도형 조작 교재를 준비해 주세요. 일 주차 같은 길이, 같은 길이 찾기, 세모 완성하기, 네모 완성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 일 같은 길이 찾기, 왼쪽 선과 길이가 같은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. 한가운데 점을 기준으로 동그라미 위에 있는 점까지 이은 선의 길이가 모두 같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알려줍니다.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문제에서 한가운데의 점을 기준으로 한 칸 있는 위치에 점이 있어요. 그러면 한번 보면 한 칸, 두 칸 있는 위치에 점이 있고 가운데를 기준으로 한 칸, 가운데를 기준으로 한 칸, 두 칸 있는 곳에 점이 있으므로 가운데 있는 모양이 같은 길이에 있는 도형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모양도 보면 한가운데 점을 기준으로 두 칸 있는 곳에 점이 있고 있습니다. 같은 길이를 한번 찾아보면 한가운데 점을 기준으로 두 칸 있는 곳에 점이 있고 한가운데 기준으로 세 칸 있는 곳에 점이 있네요. 얘는 마지막 거는 한가운데 있는 기준으로 한 칸 있는 곳에 점이 있으므로 왼쪽 선과 길이가 같은 것은 도형은 첫 번째 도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일. 같은 길이 찾기. 왼쪽 선과 길이가 같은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. 세모 모눈은 모눈 한 칸의 길이가 모두 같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알려줍니다. 문제를 한번 볼까요? 첫 번째 문제에서 보면 점과 점 사이는 모눈 두 칸으로 되어 있는 길이를 찾으면 되겠네요. 첫 번째 보면 점과 점 사이에 모눈이 한 칸, 두 칸, 세 칸으로 된 길이입니다. 두 번째 도형을 보면 모눈이 한 칸, 두 칸으로 된 길이이고요. 첫 번째로 보면 모눈 한 칸이므로 길이가 같은 도형은 두 번째 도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보고 삼 일차도 네모도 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결해보세요. 사 일 세모 완성하기. 주어진 선과 길이가 같은 선을 그어 세모를 완성해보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. 선이 끝나는 점에서 길이가 같은 선을 그어 세모를 완성한 그림이 있네요. 피 일 호에서 배웠듯이 세 개의 곧은 선으로 이루어지고 뾰족한 부분이 세 곳이 있는 것이 세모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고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. 주어진 선분 두 개를 기-, 기준으로 같은 거리에 있는 선, 선을 이어, 연결하여 세모를 그려보도록 합니다. 오 일 네모 완성하기. 주어진 선과 길이가 같은 선을 그어 네모를 완성해 보세요. 사 일차에서 세모와 같은 방법으로 네모도 한번 그려볼 건데요. 여기서도 다시 한번 네 개의 곧은 선으로 이루어지고 뾰족한 곳이 네 곳이면 네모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.
P단계 이 호 일 주차 교구활동을 해보겠습니다. 교구활동을 하기 위해서 플라토 액트북에 있는 오 번, 칠 번 모눈 종이와 키즈네어 막대에 그다음에 지오보드 고무줄을 준비해 주세요. 일 일차에 말풍선을 보면 한가운데 점에서 동그라미 이에 있는 점까지 이은 선의 모두 길이가 같다라고 나와 있는데요. 이 부분은 아이들이랑 교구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지오보드에서 원 모양으로 된 지오보드가 있어요. 그 부분에 아이들에게 어, 가운데 점을 기준으로 아이들이 고무줄 세 개 정도를 연결하라고 한번 알려주세요. 이렇게 연결하고 이 세 개의 고무줄의 길이가 모두 같은지 확인해보자 하고 시작하시면 되는데요. 저는 이 키즈네일 막대를 이용해서 길이를 비교해 볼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점과 점 사이 파란색 고무줄까지의 거리는 이 초록색 키즈네어 막대 길이와 같지요. 이번에는 노란색 부분에 대볼게요. 노란색 점과 점을 연결한 노란색 선도 이 키즈네르 막대의 초록색과 길이가 같아요. 그리고 빨간색 선을 이은 선도 이렇게 점, 어, 고무줄도 연결해 이렇게 비교해보면 키즈네르 막대가 길이가 초록색이랑 같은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점, 한 점에서 원까지의 어떠한 점을 연결해도 길이가 같다는 것을 눈으로 한번 직접 확인해보는 활동을 하셔도 좋습니다. 같은 길이 찾기를 알아볼 건데요. 이렇게 세모 모눈 종이에서 점을 이용하여 한 칸짜리 세모 놓고 한 칸짜리 세모를 그린 다음에 키즈네르 막대로 세, 세, 곧은선 세 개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아이들이랑 직접 눈으로 확인해 봅니다. 그리고 세모 눈금 두 칸의 길이도 이렇게 비교해 보면서 같은 길이를 아이들이랑 찾아보는 활동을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눈으로 직접 길이를 찾아보는 활동을 하면 교재를 조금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네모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키즈네르 막대를 이용해서 같은 길이를 찾아보는 활동을 해보세요.